야, 이 정도면 쌍용차 관계자분들이 저희 영상을 굉장히 열심히 보고 계신 것 같은데요. KG그룹이 인수 예정자가 될 거라는 것도 영상대로 됐고, 물론 이건 한국거래소의 결단이지만 상장 폐지 기한이 연기될 거라는 것도 그대로 됐고, 이제는 신차까지 저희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전략 그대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자랑하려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분석이라는 건 숫자와 환경 그리고 조건만 잘 파악해도 충분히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할 수 있다는 걸 강조하려고 언급하는 겁니다. 에디슨모터스 때 뼈저리게 느꼈잖아요. 어떠한 사안을 보거나 평가할 때는 절대로 감정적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걸요. 쌍용차가 j100이 모델명을 토레스로 확정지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차 이름보다도 쌍용차가 토레스로 가져가고 있는 신차 전략이 제가 말씀드렸던 이상적인 모습으로 흘러가고 있다는 게 눈에 띄었습니다. 왜냐면 이 전략이 중요한 이유가 그 어느 때보다 명확하고 스포티지랑 투싼을 위협할 수 있는 카드이기도 하거든요. 순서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게 최근 공개된 토레스입니다. 예상도가 아니라 쌍용차가 직접 공개한 티저 이미지인데요. 디자인도 다 공개했고 밝기만 이렇게 올려봐도 차체가 선명하게 보이죠. 이게 티저 이미지라서 이런 분위기가 나오는 게 아닙니다. 쌍용차 보도자료를 보면 토레스를 어떻게 팔 거고 어떻게 나오는지도 모두 드러납니다. 사진하고 같이 보면서 보도자료를 살펴볼까요? 일단 차 이름은 토레스로 확정됐습니다. 그래서 모델명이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커버 중간에 새겨집니다. 토레스에 적용된 디자인은 쌍용차의 새로운 디자인 비전하고 철학이 담긴 거라고 합니다. 이건 무슨 말인가요? 앞으로 나오는 쌍용차 신차들은 모두 이런 모습으로 나온다는 거고, 이건 반대로 말하면 티볼리 패밀리 룩을 완전히 버린다는 소리죠. 그 다음 바로 나오는 말이 이런 디자인을 통해서 정통 SUV 스타일을 완성했다고 나옵니다. 자, 이 말 진짜 중요합니다. 정통 SUV가 아니라 정통 SUV 스타일이요. 이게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니까 계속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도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후면부는 스페어 타이어를 형상화한 테일게이트 가니쉬를 적용해 정통 SUV 이미지를 연출했다. 자, 여기 정통 SUV 이미지, 이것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이 두 가지 키워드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오는데 이것도 방향이 좋습니다. 다양한 기능과 공간 활용성을 갖추고 있어서 차박과 레저 활동 등에 모자람이 없다. 그리고 토레스를 통해 도심형 SUV와 확연히 차별화된 정통 SUV 영역을 개척해 나갈 것으로 보인다. 이런 건데요. 여기까지가 일단 보도자료의 핵심 내용들입니다. 쌍용차의 이런 전략이 중요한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는 차 이름을 토레스로 확정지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j100이 무쏘나 코란도로 가는 순간 끝난다고 했잖아요. 사실 여러가지 불안 요소들이 많았습니다. 티저 이미지에도 무쏘가 있었기 때문에 언론 기사에서도 무쏘의 뒤를 잇는다 이런 식으로 많이 나왔고, 이게 소비자들한테는 j100을 무쏘처럼 만드는구나, j100 이름은 무쏘가 되겠구나 이런 인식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게 실차 이미지가 처음 공개됐을 때부터 불안하더라고요. 티저 이미지랑 다른 건 당연하긴 하지만 우람한 분위기 자체가 완전히 사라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유독 쌍용차한테 가혹한 게 뭔가요? 플랫폼을 돌려 쓰는 건 어느 회사나 마찬가지죠. 그런데 j100이 코란도 플랫폼을 공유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이미지에 치명적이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측면 실루엣도 현행 코란도랑 상당히 비슷했고요. 이건 결국 무슨 소리예요? 무쏘라는 이름으로 기대감을 너무 많이 올려버리면 막상 실물이 나왔을 때, 그리고 스펙이 공개됐을 때 코란도 꼴나기 딱 좋다는 거였죠. 디자인도 충분히 잘 나온 상황에서 굳이 이름 때문에 힘든 길을 갈 필요는 없잖아요.
지금 팔리는 코란도도 코란도라는 이름을 버리고 차라리 다른 이름으로 나왔으면 어떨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J100도 무쏘랑 코란도를 과감하게 버리고 토레스로 가는 게 훨씬 나은 전략이라고 했었던 겁니다. 쌍용차도 이걸 충분히 인지했기 때문에 토레스로 확정한 걸로 보이네요. 두 번째는 정통 SUV 스타일, 정통 SUV 이미지라고 표현했다는 겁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였습니다. 첫 번째 이유랑 맥락이 비슷한데요. 정통 SUV라는 키워드는 차 이름을 무쏘라고 짓는 것만큼 바보 같은 선택이라 말씀드렸죠. 정통 SUV라고 하기에는 확실히 부족함이 있고 지금은 판매량을 많이 끌어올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정통 SUV로 가는 건 판매량을 깎아먹게 되는 거죠. 왜? 정통 SUV는 수요층이 넓지 않으니까요. 정통 SUV 하면 어떤 차들이 떠오르시나요? 지프 랭글러나 포드 브롱코, 랜드로버 디펜더 이런 차를 떠올리죠. 그런데 J100은 티저 이미지만큼 차고가 높게 나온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아예 프레임 차체를 쓰는 것도 아니니까요. 이런 와중에 토레스는 대한민국 유일의 국산 정통 SUV입니다. 이렇게 광고가 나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걸 보고 사람들의 기대치가 너무 높아졌는데 정작 실물은 그냥 정통 SUV 디자인을 가진 도심형 SUV예요. 이건 코블리랑 다를 게 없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린 전략은 뭐였나요? 정통 SUV라는 키워드 말고 차라리 디자인 차별성을 키워드로 가져가자는 거였죠. 이 차는 도심형 SUV야. 그런데 디자인은 정통 SUV지. 지금 팔리고 있는 도심형 SUV 중에 이런 디자인을 가진 차가 있냐? 이게 바로 우리 토레스의 차별성이자 경쟁력이야. 이렇게 어필해야 한다는 거였습니다. 아마 쌍용차도 이걸 인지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래서 보도자료에서도 이런 맥락으로 차를 소개한 거였죠. 정통 SUV 스타일을 완성했다. 정통 SUV 이미지를 연출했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쌍용차가 이번만큼은 정통 SUV 스타일의 진심이라 느껴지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건 김승현 편집장이 브롱코를 리뷰할 때 언급한 내용이죠. 이때 뭐라고 했냐면 브롱코를 보면 액세서리 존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상당히 많다. 헤드램프를 달거나 낚싯대를 걸 수 있거나 하는 커스터마이징에 최적화되어 있는 건데 쌍용차도 이런 걸 배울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했죠. 사실 정통 SUV를 가진 차나 아니면 이런 SUV나 픽업트럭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브랜드는 액세서리도 굉장히 신경 씁니다. 렉스턴은 그냥 수박 겉핥기 하는 느낌이었고 렉스턴 스포츠는 이제 좀 신경 쓰나 보다 했는데 토레스는 뭔가 더 안정적입니다. 아까 티저 이미지 보여드렸죠. 전면부 사진을 다시 보면 지붕에 오프로드형 헤드램프가 장착되어 있고 후면부 이미지를 보면 오른쪽에 이거 보세요. 램프 같은 걸 올려둘 수 있는 선반 같은 게 있죠. 이게 접이식으로 들어갈 것으로 보이고요. 타이어를 보면 오프로드형 타이어를 장착해도 이상하지 않은 모습입니다. 렉스턴 스포츠도 그랬잖아요. 우리 시승기에 나온 차를 보면 일반 렉스턴 스포츠보다 훨씬 우람해 보이죠. 이런 것만 봐도 확실히 정통 SUV 스타일을 갖춘 차별화된 도심형 SUV라는 전략을 쌍용차가 잘 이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점을 정말 높게 평가하고 싶고요. 세 번째는 이게 투싼이랑 스포티지를 충분히 위협할 수 있다는 겁니다. 얼마 전에 판매량 분석을 하면서 재밌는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판매량을 보면 국산 브랜드는 1위부터 3위까지 현대차 그룹이고 나머지 브랜드 중에서는 의외로 쌍용차가 상위권을 차지했습니다. 르노코리아는 점유율이 3.5%, 쉐보레는 심지어 2.5%밖에 안 되죠. 르노는 신차가 없어서 그렇다 쳐도 쉐보레는 볼트 신형까지 나왔는데 이 정도인 겁니다. 쌍용차는 지금 렉스턴 스포츠 같은 차로 판매량을 꾸준히 견인하고 있다는 거죠. 이건 결국 무슨 소린가요? 현대차 그룹하고 조금만 다른 차를 내놔도 충분히 경쟁력이 된다는 거고, 그런 점에서 현대차 그룹에는 없는 정통 SUV 스타일이 차별화된 도심형 SUV 전략은 충분히 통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점유율에서도 중요한 이유가 르노코리아랑 쉐보레는 이제 수입차 전략으로 붙었다고 했잖아요. 얘네한테는 사실상 국산 브랜드 사이에서 기록하는 점유율이나 판매량 순위는 무의미해진 지 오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결국 국산 브랜드 영역에서는 현대차, 기아, 제네시스, 그리고 쌍용차밖에 안 남는다는 건데, 저는 이걸 보면서 일본 내수시장이 생각났습니다. 일본 내수시장의 편차는 우리나라보다 심각합니다. 일본 자동차 시장 점유율을 보면 일본차 점유율이 95%에 달하고 나머지 5%만 수입차가 먹고 있습니다. 이 95%를 일본 브랜드가 죄다 먹고 있다는 건데, 여기는 특징이 뭔가요? 굉장히 많은 브랜드가 있다는 거죠. 토요타, 혼다, 닛산 이런 브랜드만 있는 게 아니라 스즈키, 다이하쓰, 미쓰비시, 스바루, 이스즈, 인피니티 등등 정말 많은 브랜드가 나눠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이 뭔가요? 한국 자동차 시장 규모보다 훨씬 크다는 거죠. 그래서 그보다 더 작은 한국 자동차 시장은 그보다 더 적은 국산 브랜드들이 나눠 먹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우리나라도 수입차 점유율이 17% 수준입니다. 나머지 93%를 현대차, 기아, 제네시스, 그리고 쌍용차가 나눠 먹는다는 소리죠. 이건 결국 쌍용차는 내수시장만 제대로 챙겨도 충분히 먹고 살 수 있다는 거고, 토레스 같은 차별화된 차를 내놓으면 동급 모델인 투싼이나 스포티지의 판매량도 충분히 흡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마 현대차도 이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기 기간이 포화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연식 변경이나 페이스리프트 같은 걸 소홀히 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이 세 가지 내용만 보면 쌍용차 분위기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토레스도 우려했던 것보다 전략적으로 잘 나아가고 있는 것 같고, KG그룹과의 인수 과정도 꽤 순탄한 것 같거든요. 그런데 무조건 안심하긴 이릅니다. 토레스가 꼭 피해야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일단 변속기, 엔진이 뭐가 들어가는 것까지는 뭐라 안 하겠습니다. 당연히 디젤하고 가솔린 터보 모델을 모두 출시할 거라 생각하고요. 변속기는 무조건 렉스턴에 들어가는 8단 변속기가 들어간다고 믿고 싶습니다. 와, 만약에 또 아이신 6단 변속기가 들어간다? 저는 그때부터 토레스는 그냥 팔 생각이 없는 것 같다고 논평하겠습니다. 쌍용차도 연구원분들이 계시잖아요. 지금 아이신 변속기가 얼마나 출력을 못 받쳐주고 굼뜨고 답답한지 충분히 아실 거라 생각됩니다. On-road, 오프로드 어느 한 군데에서도 도움이 안 되는, 이제는 그냥 오래된 변속기에 불과합니다. 지금 토레스가 어떻게든 쌍용차를 살려야 하는 상황에 각젠다고 6단 변속기를 넣는 것 같은 치명적인 실수는 제발 피해주길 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중요합니다. 무조건 싸게만 출시하라는 게 아닙니다. 커스터마이징을 제외하고 깡통하고 풀옵션 가격이 있죠. 이거 전략적으로 잘 가져가야 합니다. 깡통 가격은 수요도 없는 수동 변속기로 눈속임하지 말고요. 자동 변속기 기준으로 투싼이랑 스포티지보다 저렴하게, 그리고 풀옵션 가격도 스포티지랑 투싼보다 저렴하게 나와야 할 겁니다. 만약에 둘 중 어느 하나라도 투싼이랑 스포티지보다 비싸다? 분명 이거 가지고 태클 걸 사람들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도 신경 써야 하니까 차라리 태클 걸만한 거 다 없애버리고요. 차라리 가성비로 밀어붙였으면 합니다. 이 두 가지만 피해도 토레스는 꽤 성공적인 판매량을 기록할 거라 생각합니다. 쌍용차는 상장 폐지 위기도 일단 넘겼으니까 KG그룹하고 인수전에 총력을 다하고 노조는 최대 효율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해서 생산성을 극대화해줬으면 합니다. 지금은 출고 기간이 짧은 것도 경쟁력이 되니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